꼭 연인관계가 아니더라도 정말 상종하기 싫은 부류예요. 이 사람들 제일 큰 문제가 모든 대화에서 이미 자기 의견을 무조건 100% 정답이라고 정해놓고 대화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 제일 지치는 게 어떤 건지 아세요? 들어보면 모든 말다툼이 결국에는 다 내 잘못이 되거든요. 답정너들 화법은 주변 사람들한테도 미움을 많이 받아요. 대화를 하다 보면 얘기가 중간중간 자꾸 끊기고 어떻게 대화를 이어나가야 할지 정말 막막해지거든요. 이게 반복되면 나중에 어떤 주제를 놓고 얘기하려고 해도 어차피 또 저런 식으로 대답하겠지? 하는 생각에 금방 피곤해지더라고요. 특히 연애할 때 이런 남자는 모든 게 자기중심적이에요. 상대방 의견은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멋대로 되도 않는 이벤트나 부담스러운 선물을 해서 난처한 상황을 만들거나 한밤중에 갑자기 찾아와서 만나자고 하는 황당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더 심각한 건 본인 스스로 엄청 로맨틱하고 영화 속 주인공이라는 착각에 빠져 산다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이런 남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쉽게 고쳐지지가 않아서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여자가 원하는 건 답이 아닌 공감과 대화예요. 물론 남녀가 태어나면서부터 어쩔 수 없이 차이가 있기는 해요. 남자들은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고 여자들은 그 과정에서 감정을 나누고 싶어 하거든요. 말을 잘하는 남자도 멋있지만 듣는 능력이 좋은 남자들은 여자들이랑 대화도 오래 하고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거든요.